ハクウンのショー。ハクウンのショー。シーマンの説。シーマンのギョー。シーの者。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言うシーマンの牧者 <laughs> だと言うシーマンの牧は君何だと言うシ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言うは何だと言うシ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言うこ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言うシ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言うシは赤子に言うシーマンの牧者は何だと 私はあのものを聖母へ連れて行さない頃、私はあそ、入りなさい。入りなさい。待っていました。あなたは主より力を授く聖母に行き。主。聖母,聖母は女神の眠る場所。限られたものしか知りかつて女神より近いオドラの民を救い、かつてセイロスに与え。聖母に赴くといい。聖母にて。

큰내만내 생일 꽃이나 보내자 아이 귀찮네 이르바나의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플래스 체인지 지금 애들 상태를 봐야겠다 애들 뭐이정한 애들 많은데? 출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도로테아 그레모리 갑니다 과연? 고자 이번에 무조건 저주받은 유산 깨야 되고 딴거쪽기니까 일단, 이제, 이 자식 수드를 패러 갑시다 개빡세 이세가지고뭐 노가다고 이고 하지도 못했다 이배 천마대 제탕전 이제, 이르야 잘했다 아, 괜찮지, 죽이자. 기분이 상해버렸어. 도끼를, 빗불 만들어주고. 이까지 만들자일까. 아 이거 일어나 그냥 씻어보자. 에피타프 뭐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니까 신앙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니까 신앙 씻자. 뺄까지만 찍어도 되거든? 일단 리나르트... 가 아니라 카스파르 자격시험부터 나이스 77정도는 해줘야지 방도삼찮아 산책할 거잖아 산책하자 찮티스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누가 나가는게 나을까? 괜찮아. 괜없아괜산책괜자아 산책가 산책이 제일 높네. 근데 마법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 그냥 알목이었다. 이 날, 아 더운 날 알몸이 될 수가 없다. 누구야 너? 애들, 애들 가르쳐. 왜 이게 왜 불만인데? 소영이 싫어하나? 하피. 야, 하피 왜 이렇게 겨, 참을성이 없어? 뭐지? 이번 연수나하자. 이렇게 하고서 아까 전에. エデガルト。で、ま、いごのんご합した。いが、ブンギン、ちゅうえはなにか、ちょざんをへがじゅうご。先生、少し付き合ってくれるどうしても、やっておきたいことがあるの。行って戻ってくるのに、日数をついやすけれど、聖母ぼでの儀式には間に合うようにするわ。어디ひ秘密と言いたいところだけれど、アドラステア帝国のテーアンバルよ、私には。

私に残された時は少ないと그럼이오니아ス9世面エデガルトン이오니아ス10世が10世がならば今しかないのだ感謝します <laughs> 玉サのまで定官を授かるでなければ帝国の行為継承の儀は成立しないかつてセーロス政教会の司教が担った見届け役は先生が務めてくれましょう エーデルガルガト私は帝国のすべてを継ぎますすべての人のためにこれをエーデルガルト・フォン・フレスベルグ赤き地と白き剣の名約において総統のわしを神戸にいただく汝を 新たな皇帝とするその覚悟はあるかクレスベルグの名と古の名約に従いフォトラを導き民の安寧を図るためその座に君臨することを誓いますこれで皇位継承は済んだ。

お父様が私を思って向けるその目を私は信じていました。お父様が固く握った拳から血が滴るのを私は見ていました。私が血を流している時お父様もまた血を流しているのだと知っていました。これだる、ダ <noise> ル<楽>、愛する父よ。親父を抜け出しては、これはエデル・ガルト殿下。いや、ナ쁜んかば。 故障が間違っている。私は殿下ではない。陛下。と呼びなさい。ど。うまさか。ただいまをもって。アドラステア帝国の皇帝は。エーデルガルトになった。軍務百官を招集して布告の準備を進める。最初。お前には。<laughs> 鋼 <laughs> <laughs> 鉄を命じる。外部との連絡はしばらく経ってもらうわ。タテんラーか。コープタイガパラドスエデンガルトコノクこのホドラを頼んだぞお父オト

아우타히메 아씨 수업을 그냥 넘어가버리네 이거 이벤트를 보면은 아 수업이 지금 애들 컨디션 풀컨디션 만들어놨더니 맨날 숲이야 그리고 죽어버렸네 왜 얘가 연구입해 에이 1대으로 죽여버렸네 아이 중갑해왜 갑자기 죽었냐? 어? 여기도 죽는다 뭐야? 갑자기 딱딱 죽어버리네 즐길 만큼 즐겼으면 됐어 매력 소라자 이제 결전에 29일이 왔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날이야. 자, 그럼 가봅시다. 성묘 전투. 여신의 계시를 받기 위해 이행은 성묘로 향한다. 성묘 전투. 오, 오, 로 오, 마 오, 다 오, 대주 오, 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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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本当ににに玉座に座りななさい必ずやあと一歩ののこここころまままでででそよ <laughs> 全員動くなここまでの案内にご<タッ>はない と帝国が繋がってたエーデルガルトさんはこのええべて私が指示したことよ私のもう一つの名はエンテイ学校ごっこもここまでですなエーデルガルトさんいやい陛下それ、お前らはさっさと働け

私のシスメミッチがキノミのエディカルテルバキンマンナゴダーバタシノモクテキバタはイいィアナイノダアドラステアコテ,イイアテ,アコテエデルガルトフォンフルテッンテラウユキンーイシューシューシューシューシューシューしなさい抵抗する者は殺して構わない어떻게되는거야シューシュー

いい調子じゃねえかこれで戦える<ペー> 아, 이쪽, 조금 애매해졌네? 아, 이게 안 맞아? 어, 좋아. 그래도 아주 잘 올랐고. 트라얼아때리 아, 잠깐. 에반데? 한번 더 봐야겠네. 이 이렇게 하면 될래나? 이거는잘 피하네 아쟤 그냥 개판. 네 지금 32를 맞추네 음. 이띵 아, 안되나 여기는 이렇게 하면? 아, 아니 스테시 뜻이 망해버렸네. 와우. 엑트라가 소녀네.

영중 백인가봐. 아닌데. 영중 백인가봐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피해버리네. 빠야. 죽었네. 턴을 걸어야 되니까. 이러면 베르네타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얍! 이인하고 얘는 그냥 죽여버리네. 너무 무서운데, 어, 글쎄, 잘 오른다. 아한 발은 맞 겠지? 한 발은 충분히 맞네. 죽을 때 되게 이상하게 죽는다. 으하하하 이렇게 죽는다. 아, 너 너무 세다. 내손두손 먼저 두 발이야 이거? 먼저 두 발이네. 이상기네 크리만 어, 안 터지면 되는데. 어, 아 표정이 바뀌었네. 왜 일로 와? 누가?

에델가르트는 좀 갖고 놀아야 되니까, 자, 요자식부터 죽여버리고, 에델가르트 맹화게 한 방, 그냥 스톤 넣고, 아, 힘좀 줘. 그냥 보내버려. 제발, 20% 확률로 피해라. 그게 죽이는 거잖아. 어, 뭐야. 어떻게 피했노? 어떻게 피했노? 이제 갖고 놀아볼까요? 한 방에 죽어버리려나? 에델가르트를 갖고 놀수 있는 기회인데 이거 못참지 그러면은 에델가르테를 갖고 놀아 볼까요? A few minutes later. 아아 어, 뭐야 죽었어. 뭐로 죽은 거야? 어떻게 죽었는지 못 봤다. 스킵하느라. 어쨌든 물품 뭐 콘스탄츠. 하나 더 있나? 젠니스. 에델가르트. 스벨그의 스에탈あなたが

あなたは力を貸すと。変身ランボね。のようなものに女神ソーティスの力を行使させるわけにはいきません。帝国の手での、あなたの手で、あなたを裁きましょう。その胸をき真の像を取り出して。あれが白金ものか。が変身ランボや。<laughs> ドラを長きにわたって支配してきた。人ならざる者。レアが。その司会なのよ。もはや一刻の猶予もなりません。陛下。先生。脱出。おちゅうと何年、平信者がデボル